HG다. 오빠.
응?
아직도 손님들이 HG를 많이 찾는 것 같아요.
HG?
네.
HG는 이제는 좀 이제 준대형 세단을 편하게 타고 싶어 하는 분들 계시잖아. 그런 분들이 얘 다음 이제 IG부터는 사실 가격이 아직까지 좀 부담이 많이 가. IG, 더 뉴 IG 이런 모델들은 한 2천, 3천 막 이러다 보니까 조금 가격이랑 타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HG를 아직까지 많이 찾으시지.
음. 근데 요즘에 중고차 가격이 빠진 차들도 있으니까 HG도 시세 빠졌을까요?
HG?
네.
HG는 더 이상 빠질 시세가 없어.
응?
다른 차들이 시세가 막 빠져도 얘는 이미 시세가 거의 고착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 빠질 가격이 없어.
아,
그래서 HG가 이 가격 편차가 또 되게 심하거든, 지금. 얘가 오래 나오고 많이 팔았고 중고차로도 많이 들어오면은 들어오는 차들이 상태가 다 다르잖아. 그러면은 HG가 좀 싸게 나왔어. 진짜 얘는 좀 싼 편이야. 그러면은 한 500에서 600.
500에서 600?
그리고 HG가 좀 탈만해. 아, 요 정도면 좀 괜찮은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볼 거면은 한 900에서 1000만 원 초반.
음.
요쯤에서 많이 나오고, 그리고 HG가 2015, 16, 17이 마지막 애들이잖아. 얘네는 아직까지 매물 가격이 1000만 원 중반 넘는 애들도 있어.
어, 그래요?
그러니까 위아래 편차가 한 1000만 원 정도가 가격 차이거나.
1,000만 원 중반? 근데 오빠 사실 HG를 1,000만 원 중반대로 사는 거는 아직까지는 좀 가격 부담이 있는 거니까 얘보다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괜찮은 준대형 세단이 뭐가 있을까요?
얘보다 좀 더 저렴한데 내용이 좋게 가려면은 아까 내가 HG가 괜찮은 매물을 볼 거면 한 900에서 1000 초반이라 그랬잖아. 근데 걔네도 사실 연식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갸우뚱 하시는 분들이 계셔. 왜 그러냐면 연식이 그 가격대에서 13, 14 이런 차들이 나오거든.
음,
연식을 더 올리고 싶어 하신단 말이야. 아까 말한 것처럼 연식 올리면은 얘가 1000 중반으로 쑥 가버린단 말이야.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연식은 올리고 가격은 얘보다 싸게. 그러면은 쉐보레 임팔라라고 하는 모델이지. 그 차를 보면은 연식은 한참 올리고 내용도 한참 좋아지는데 가격은 쑥 떨어져.
오, 어느 정도로 살 수 있는데요, 가격대가?
임팔라는 진짜 괜찮은 매물이 1000 초반. 근데 연식이 한 2016, 17까지 올라갈 수 있고 주행거리 아직 10만 킬로도 안 탄 차로 사고 없는 그런 차들이 나오지.
오, 아, 오히려 확실히 더 좋네요.
가격적인 메리트도 좋고 실제로 임팔라 타보면은 승차감도 되게 부드럽고 출력도 괜찮잖아. 근데 옵션도 심지어 얘보다 많단 말이야.
음,
나는 임팔라 되게 괜찮다고 봐.
그럼 오늘 임팔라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임팔라?
네.
그럼 임팔라 보러 가자. 이 차가 바로 짜잔 얘거든? 쉐보레 임팔라인데 얘가 지금 가격이 1000 초반이야. 근데 얘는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은 2017년 주행거리는 8만 킬로대, 1인 신조고 사고가 없어. 근데 옵션은 아까 HG보다 더 많고 실질적인 차량의 사이즈지. 이 길이감이 임팔라가 HG보다 더 커. 얘는 5m가 넘기 때문에 벤츠 S클래스 short body 정도의 길이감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뭐 실내 사이즈도 좋아. 쉐보레 임팔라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이 괜찮죠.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6개월 만키로 무상 보증 프로그램 세이프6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증기간이 중고차지만 넉넉하게 있다는 강점이 있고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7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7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임팔라 2.5 LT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쉐보레 임팔라라고 하는 모델도 이 전면부 디자인이 준대형 세단 치고는 약간 이제 스포티하죠. 그렇기 때문에 준대형 세단을 운행을 하고 싶은데 나는 너무 무거운 차는 싫다, 이런 분들이 디자인 때문에라도 이 임팔라를 꽤 많이 보시거든요. 근데 가격적인 면이 그랜저라든가 K7보다 월등히 좀 저렴하고, 그렇다라고 해서 차량의 성능은 또 나쁘지가 않아요. 그랜저 K7과 비교를 해봤을 때 차량의 성능이 기본적으로 받쳐주는 모델이기 때문에 적은 돈을 사용하고 성능은 더 끌어올릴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고요. 라이트 투명도도 좋은 모델이고 1인 신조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차가 되게 깨끗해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실버 바디, 가장 유지관리가 편리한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가 올라가는데 이 부분은 추가 옵션이죠. 선택 옵션 중에 하나지만 임팔라도 이 부분 없는 차가 더 많아요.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고, 얘가 그랜저 HG급보다 옵션이 더 많이 들어간다를 어디부터 느낄 수 있냐면은 안전 편의사항이 좀 들어가거든요. 근데 옆으로 보시면은 측후방 감지 센서, 요즘에 이 옵션 굉장히 많이 찾으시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기본 적용이고, 실내에서 잠깐 보여드리면 차선 이탈 방지도 기본 적용이고요. 전방 추돌 감지 센서까지 기본 적용이에요. 거기에다가 실내 마감도 그랜저 것보다 동시대에 나왔던 그랜저 HG보다 얘가 조금 더 이제 고급스러운 게, 가죽의 질감도 얘가 조금 더 고급스럽고 스티치가 이렇게 오렌지 컬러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아, 준대형 세단 느낌이 확실히 난다, 이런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 앞쪽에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도 그랜저 HG는 ambient가 없죠. 얘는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얘가 차량 길이감이 그랜저 것보다 더 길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공간성은 동시대에 나왔던 그랜저보다 2열 공간성이 실제로 앉아보면 조금 더 넓은 느낌이 들어요. 특히 차량의 폭 같은 경우에도 이 폭이 작은 차가 아니기 때문에 양옆으로 공간성도 충분히 나오고 2열 시트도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임팔라의 또 한 가지 강점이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게 빠지거든요. 확실히 차량의 길이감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모든 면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데 얘는 특히 트렁크 공간성이 엄청 크게 나와요. 거기에다가 위쪽으로도 일반적인 세단보다 이 높이감이 조금 더 높게 나오는 공간성을 보여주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행용 캐리어 한 2개 정도는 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전동 시트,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트렁크 버튼, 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오토 라이트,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 ECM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3단씩 들어가고요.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엔진 스타트 버튼, 전방 추돌 감지 센서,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86,970km, 8만 km대에서 주행 거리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1000만원 초반대에서 준대형 세단을 구하는 분들에게 그랜저 K7이 사실 가격적으로 아직까지는 좀 부담이 있거든요. 근데 이 임팔라라고 하는 모델이 가격은 확실히 낮출 수가 있고 옵션 더 많이 들어가고요. 차량의 사이즈도 더 좋아지고 실제로 운행을 해보시면은 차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 주행 질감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오늘 이 차량 가격은 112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